안녕하세요. 탐험가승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2021년 마지막 날이에요. 여러분들의 2021년은 어떠셨나요? 저는 조금은 심심했지만 그래도 나름 별탈 없이 즐겁게 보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기억만 가득한 한 해였으면 좋겠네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이쪽 저쪽 다니지는 못했지만 저희는 카러플로 세계여행을 했잖아요? <laughs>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일이 잔뜩 생기길 제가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이렇게 마지막 날에 신캐가 나왔어요.
번개의 짜릿한 맛을
너무 멋지죠? 이렇게 미즈토르가 나왔는데 저는 이 노래가 안 꺼지나 봐요. <laughs> 약간 귀여움과 멋짐 그 사이? 굉장히 언밸런스하고 이 캐릭터 기능은 기본 파워 1.8, 끌기 부스터 파워 1.2 플러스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아스가르드 계기판이랑 중요한 거, 이렇게 새로운 배경이 또 등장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또 이렇게 기가 막히게 돈을 쓰게 하는 카러플이죠. 그렇다면 써줘야 합니다. <laughs> 일단 은하 패키지를 구매해볼게요. 사람이 심리를 너무 잘하는 마지막 날은 또 써야 되죠. 등장씬 볼 때마다 너무 좋고
번개의 짜릿한 맛을 보여주지.
너무 멋있다. 그러면 바로 뽑아볼게요. 오, 나름 운 좋게 270개? 270개에 뽑은 것 같아요. 배경까지 다 받아줬고 일단 제일 중요한 배경을 먼저 보겠습니다. 오, 너무 예쁜데? 약간 은하수 느낌. 아니, 신화테마 새로운 아이템 다 너무 잘 나와요. 대기방도 너무 멋지다. 마음에 들어요. 계기판도 바로 바꿔줄게요. 캐릭은 이렇게 생겼는데 왜 소리가 안 나죠? 원래 안 나는 건가? <laughs>
내가 누군지 모르는 것은 아니겠지?
아, 이제 난다.
내가 누군지 모르는 것은 아니겠지?
아, 너무 멋있고 너무 멋있고.
내가 누군지 모르는 것은 아니겠지?
이게 토르가 여자가 된 거네. 토르가 여자가 된 거고, 대기화면은 이렇게 방이랑 그 창고랑 똑같고, 장시간 대기하고 한번 볼게요.
내가 누군지 모르는 것은 아니겠지?
장시간 대기 모션은 이렇게 번개를 당기는 이런 모션입니다. 그리고 몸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 몸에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 너무 귀여운데? 감정 표현을 한번 볼까?
번개 짜릿한 맛을
소리가 겹친다.
안녕.
약간 사람 형상을 하고 있어서 저는 조금 마음에 듭니다. 역시 뒷모습. 아, 날 펄럭펄럭. 역시 역해가 이뻐요. 자, 이렇게 미즈토르를 뽑아줬고, 그리고 여기 신규 이벤트가 나왔는데 다트? 이건 약간 뽑기 같은 건가 봐요. 제가 건전지를 충전을 해서 이 다트를 하나 얻어줬고, 이거는 랜덤으로 건전지를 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1월 7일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미즈토르 캐릭을 뽑아봤습니다. 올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 따스하게 즐겁게 잘 마무리하시고 우리 내년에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